네, 지금 그물을 감아 올리고 있습니다. 바닷속에 오십 일간 있었던 그물은 이렇게 지저분해집니다. 그럼 점점 조류의 흐름도 나빠지고 무거워져서 어, 그물이 가라앉게 되거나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뽑아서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물 교체 작업 중입니다. 이거는 운동장이라 그래서 고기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돌아다니다가 저쪽 끝에 상승망을 통해서 이게 오십 일 정도 들어가 있는 그물인데 오십 일 정도 있으면 이렇게 이끼가 많이 끼게 됩니다. 이끼가 점점 놓고 어, 무거워지고 고기들이 여기 그물이 있다는 걸 알고 도망갈 길을 찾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기적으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 그물 교체 작업 중입니다. 아까 풀어놨던 부위를 이제 연결 부위를 깨끗한 그물로 연결해서 집어넣고 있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 배는 저희 보조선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더러울 거예요. 그래서 새로 깨끗하게 준비한 그물하고 이렇게 새 그물하고 바다에 들어가 있는 그물하고 연결을 합니다. 여기서는 어부들은 학가이라고 하는데 저렇게 고리같이 그물을 묶어뒀습니다. 거기 한 칸 한 칸 저렇게 집어넣어서 합니다. 나중에 뺄 때는 당기면 쭉 다 풀려 나와서 고리고리가 해제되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존에 있는 그물하고 새 그물 연결하는 부위를 다 이렇게 어, 고리 형태로 연결했습니다. 연결하고 이 그물은 이제 저쪽 반대편으로 줄을 당겨서 가면 어, 그물이 이렇게 바다로 내려가게 됩니다. 다 내려가면 이제 여기 말로 보단이라고 하는데 어, 양쪽으로 다 그물을 이렇게 줄로 묶어서 고정을 시키게 됩니다. 작업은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물을 뺐을 때 부피를 보셨죠? 지금은 부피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까 뺐을 때는 어마한 양이었습니다. 오십 일간 바다에 있으면서 이끼가 굉장히 많이 끼는 거죠. 원래 부피의 거의 한 다섯 배 정도는 더 이렇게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줄을 감아가면 배가 반대편으로 가게 되면, 어, 자연스럽게 있는 그물이 계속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렇게 바닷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부들도 나름 머리 좋게 일을 하지 않으면은 힘만 가지고 되진 않습니다. 깨끗한 그물이 들어가면 어부들은 기분이 좋습니다. 고기도 많이 잡힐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감아가면 배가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물이 바다로 더 들어가게 됩니다. 네, 계속 감아서 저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가 저기 삼각형 있는 데가 출발 지점이었는데 지금 그물을 많이 넣어서 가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저쪽 반대편에 있는 줄을 당기면 감아서 가면 계속 그물이 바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중간중간에 저희 말로 매니끼라 그러는데 중간중간에 중요한 포인트는 저렇게 링을 달아서 미리미리 묶어둡니다. 그렇게 해서, 어, 조류에 너무 이렇게 멀리 더 내려가지 않게 합니다. 저렇게 묶어두면 나중에 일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줄을 감아가면 배가 이동하면서 배에 실려있던 그물이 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저기서부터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백 미터 길이를 그물이 내려가게 됩니다.